최신 삼성 스마트 M5 80cm, 32인치 IPTV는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1920x1080 FHD 해상도와 60Hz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영상 경험을 제공하며 LED 패널과 NTSC 72% 색표현으로 생생한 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립과 이동이 간편하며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각도 조절이 가능해 누워서도 편하게 시청 가능하며 사용자들은 화질과 설치 편리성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리뷰에서 간단한 조작과 뛰어난 휴대성, 뛰어난 화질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집이나 침대, 거실 어디서든 최적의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